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이번 시즌 공격 역할군의 순위표입니다. 그런데 일 등부터 십 등의 most heal, 속이 메스껍지 않나요? 다음은 탱커입니다. 오리사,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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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이번 주 동안의 그랜드마스터 구간에서의 승률과 픽률입니다. 보이시나요? 말도 안 되는 픽률과 승률. 저는 이것을 매주 확인하지만 오버워치 삼 년 역사상 이렇게 압도적으로 높은 픽률과 승률을 보유한 경우는 처음입니다. 사실상 탱커는 시그마, 오리사 고정, 힐러는 루시우, 모이라 고정, 오로지 딜러군에서만 둠피스트 고정 하나로 나머지 영웅들에서 유동적인 픽 변경을 대체적으로 보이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오버워치에서 왜 이렇게 역대급 노잼 메타가 찾아왔고 밸런스는 역대급으로 왜 이렇게 또 안 맞는지, 그리고 이에 따른 문제점과 그 해결 방안은 뭐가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이런 메타가 찾아왔느냐? 바로 브리기테의 등장부터가 시작입니다. 오버워치에 브리기테가 출시된 이후 해외에서 고츠라는 프로팀이 브리기테, 루시우, 모이라라는 삼 일 조합을 최초로 들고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조합이 생각보다 너무 강력합니다. 그래서 모든 프로팀들이 이 삼 일 조합을 따라 쓰기 시작합니다. 고츠 조합, 딜러 없는 오버워치 삼삼 메타가 찾아온 것입니다. 오버워치 리그에서는 팀을 구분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색깔밖에 없었습니다. 이 팀도 삼삼, 저 팀도 삼삼, 여기도 삼삼, 여기도 삼삼. 그러다 보니 결국 대회는 노잼이 되고 대회의 흥행을 위해 블리자드는 어쩔 수 없이 삼삼을 부수기 위한 패치를 강행하게 됩니다. 탱커 nerf, healer nerf, 딜러 버프. 어? 그런데도 삼삼이 쓰이네? 탱커 nerf, healer nerf, 딜러 버프. 이 패치를 통해 경쟁전과 대회의 메타가 분리가 되는 문제점이 생겼지만 나름대로 다양한 조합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면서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레킹볼 원탱이 나온다든지 바티스트를 이용한 또 다양한 조합들이 조금씩 등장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패치가 하나 이루어집니다. 투투투 역할 고정. 저는 이 투투투 역할 고정 시스템 자체에 대해서는 찬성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많이 다뤘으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회에서 주구장창 나오는 삼삼 조합을 부수기 위해서 탱커와 힐러들을 너프시키고 있었던 와중에 이 역할 고정이 도입되다 보니까 패치는 삼삼 조합 위주로 이루어졌는데 경쟁전 그리고 대회에서는 삼삼 조합은 전혀 쓰지 않는 투투투 역할 고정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 탱커들과 힐러들은 오랜만에 강제적으로 딜러들을 만나게 됐는데 그 딜러들이 너무 강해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투탱 중에 조합을 고민하던 찰나에 많은 탱커들은 너프를 먹고 있었지만 단 하나의 탱커 오리사만이 찔끔찔끔 버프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쓸 수 있는 조합은 오리사. 그래서 그 오리사와 쓰기 좋은 로드호그를 쓰게 되는 거고요. 오리사 호그 메타가 찾아옵니다. 아주 잠시 동안이었죠. 그래도 탱커 입장에서 이 호리사 조합은 나름 약간의 재미가 있었습니다. 로드호그와의 팀워크를 맞추는 재미, 꼼짝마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변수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때 신규 영웅인 시그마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시그마라는 영웅은 호리사라는 조합을 카운터치기에 적합한 스킬 세팅을 갖고 있었고 결국 방벽을 두 개 세우는 쌍방벽 메타가 찾아오게 되는 거죠.
상대 딜러들의 딜량을 견딜 수 없기 때문에 방패를 세워버리는 조합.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분명히 딜러들의 딜량을 막기 위해 쌍방벽을 들었는데 엠원 피해자가 생겨버리는 것이죠. 고래 싸움에 새우 등이 터져버리게 됩니다. 아나와 젠야타 관짝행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방벽의 구애를 받지 않으면서 힐을 할 수 있고, 역겨운 속이 메스꺼워지는 상대 딜러들로부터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는 힐러 루시우 모이라가 대세로 자리잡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최종적으로 이 랭커 페이지에 저 빡빡이들로 가득한 이유, 무한대로 생겨나는 방벽을 부수기에는 불가능하고, 그래서 결국 방벽을 넘어서 딜을 넣을 수 있는 둠피스트가 등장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 아까 보여드렸던 이러한 통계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탱커들만의 상성을 두고 봤을 때 오리사 시그마 조합은 윈스턴 레킹볼 혹은 윈스턴 디바에 상당히 약하다는 평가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적진으로 뛰어들어야 되는 윈스턴 디바 레킹볼은 방벽이 없기 때문에 상대 딜러들의 딜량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결국 시그마 오리사의 카운터는 딜러들에 의해서 차단당하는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이죠. 이번 이 쌍방벽 메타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바로 탱커를 하는 사람도 힐러를 하는 사람도 그것을 보는 사람도 노잼이라는 겁니다. 왜냐? 변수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딜러가 재밌어서 딜러를 하고 싶은데 딜러는 큐를 잡는데 하루 종일 걸리고, 그렇다고 빨리 잡는 탱커를 하자니 노잼이고 최악의 메타가 찾아온 것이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삼삼 조합에 맞춰서 버프를 시켰던 딜러들의 딜량을 너프만 시켜도 자연스럽게 쌍방벽의 카운터인 레킹볼 윈스턴 디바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윈스턴 레킹볼 디바의 카운터인 호리사가 등장하게 되고, 호리사의 카운터인 쌍방벽 시그마 오리사가 또 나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가위바위보 싸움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상적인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라인하르트 자리아는 어디 갔냐고요? 여태껏 그러하듯 모든 영웅이 항상 쓰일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딜러 큐가 오래 걸리고 노잼 메타가 오게 된 데에는 영웅수의 부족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는 이 픽창, 돌격군과 지원가군의 영웅수를 합쳐도 공격군보다 한 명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당연히 딜러 유저 수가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탱커와 힐러에서 쓰일 수 있는 영웅들은 한정적이 돼버리는 것이죠. 지금 말한 것처럼 딜러들을 너프시켜서 탱커와 힐러들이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게 재미있게 만들어주고, 돌격군과 지원가군의 새로운 신규 영웅들이 많이 나오게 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오래 잡히는 딜러 큐 시간은 줄어들 것이고 재미있는 메타가 찾아오지 않을까요? 뭐 그때 가서 또 문제가 생긴다면 밴 픽 시스템을 도입해 온다든지 하는 등의 다양한 해결책 역시 갖고 올 수 있고요. 결국 완벽한 밸런스는 없고 매번 메타라는 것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치만 지금은 삼삼 조합에 맞춰서 패치가 이루어지고 역할 고정 시스템이 넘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과도기적인 성격을 띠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나무늘보에서 느린 패치 나쁘지 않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조금은 빠른 패치와 대처가 필요하지 않을까 의견을 조심스럽게 남기면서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보겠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 바로 오늘 있었던 지금 이 메타의 문제점을 보여주는 한타 한 장면 보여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스티온이 있어서 하는 얘기인데 바스티온이 죽으면 바스티 off! 바스티온의 발자국 소리는 바스락 바스락. 죄송합니다.
엠피가 안 돼요 이거.
왼쪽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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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령 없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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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빠졌는데 거의.
정면 시그마.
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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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 엠피 안 써? 야 엠피 아니 없구나.
둠피 궁 썼음.
아, 야, 겹치다 이거. 아이고야.
거점에 둠피 찍음. 나이스 엠피. 오리사 오리사 보는 중. 오리사 필.
야, 다 잡아야 돼 근데.
리퍼 망령 없고 리퍼 필 리퍼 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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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뒤에 둠피. 상대 궁 드럽게 많이 쓰네. 왼쪽 이 층에 둠피.
많이
우클릭 뿅. 시그마 반피.
죽여졌다. 안 죽겠는데?
와, 어리서 와, 어리서 와, 어리서 와.
야, 피해.
둠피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반피. 우클릭 뿅. 야, 게임 징그럽다 징그러워. 뭐 보고 있어요? 둠피 들어왔다. 야, 징그럽다. 이게 게임이냐. 나이스.
오른쪽.
나이스.
오리사 보는 중.
시그마 오른쪽에 시그마 있어요.
오른쪽에 시그마 있대요. 좋았고요.
나이스.
야, 한타를 진짜 일 분 넘게 하네. 오케이, 일 일 일 오리사만 합시다.